네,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스토크스 정리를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S는 방향이 있는 oriented surface였고요. 이 S의 boundary가 C였습니다. 그때 이 C에서 3차원 vector field의 line integral 한 값은 이 S에서의 curl F의 surface integral 값과 같다고 했는데요. 이걸 일반적으로 증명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조금 특별한 경우, 즉 S가 이변수 함수 gxy에 대해서 Z는 gxy처럼 그래프로 주어지는 경우에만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xy, g 이 공간에 이러한 이제 surface를 그려보는데요. 아까 얘기한 것처럼 g는 gxy 이렇게 그래프로 주어진 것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것의 boundary curve가 이렇게 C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 이 위에 있는 이 곡면이 S입니다. 그럼 이때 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 이 노란선 이 커브가 XY 평면에 그림자가 생길 건데요. 그 곡선을 우리가 C1이라고 쓰겠습니다. 그래서 C는 3차원에 있는 곡선이고요. C1은 XY 평면 2차원에 있는 곡선입니다. 이때 3차원 vector field F의 성분을 각각 PQR이라고 쓰고요. 이 curl F의 정의를 다시 한번 써보면 우리가 섹션 13.5에서 배웠지만 그 정의가 잘 기억나지 않으면 gradient와 이 vector field를 cross product 한다라고 기억하자고 했었어요. 그래서 첫 번째 행에는 IJK, 두 번째 행에는 이 gradient를 쓰고요. 세 번째는 이 F의 PQR 성분을 쓰는 거죠. 그래서 이 3 곱하기 3행렬의 determinant를 계산해 보면 첫 번째 성분은 i를 고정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빼니까요. R을 Y로 미분하고 Q를 G로 미분하는 거고요. 두 번째는 J를 고정하면 여기에 원래 부호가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니까 이쪽을 이제 먼저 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P를 G로 미분하고 R을 X로 미분한 걸 빼고요. 마지막에는 Q를 X로 미분한 식에서 P를 Y로 미분한 식을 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스토크스 정리 양쪽에 있는 식을 하나하나 계산해 볼 텐데요. 먼저 이 항부터 계산해 볼게요. 우리가 지난 강의 13.7의 두 번째 파트에서 이렇게 그래프로 주어진 그 면에 대한 surface integral 계산을 해놨는데요. 이 S가 정의되는 XY 영역이 결국은 이 C1으로 둘러싸인 영역이기 때문에 이 영역을 우리가 D라고 쓰겠습니다. 그래서 D에서의 double integral로 표현이 되는데 여기에 이제 간단하게 우리가 공식을 만들어 놨어요. 13.7의 두 번째 파트에서 vector field F의 surface integral 계산할 때 이 식을 이 영역 D에서 double integral 하면 된다. 이제 그 식을 아마 기억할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은 이건 이제 vector field F를 적분했을 때 PQR인데요. 지금은 curl F를 계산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P 역할을 하고 이 부분이 Q 역할을 하고 이 부분이 R 역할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부분에 이 노란색 식을 적용해 볼게요. 그러면 가장 먼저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고 이게 지금 P 역할이니까 이걸 여기에 이제 복사할게요. 이렇게 써주고 여기에다가 이제 G를 X로 미분한 걸 써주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해주고 다시 이제 이 부분을 복사하죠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G를 Y로 편미분 해준 것을 다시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더하기 하고 이게 R이니까 다시 이걸 복사하면 되겠네요. 이렇게 얻은 이 전체 식을 D에서 double integral 한 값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전체 식을 조금 이따 비교하기 위해서 I1이라고 쓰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이 3차원 공간에 있는 이 곡선 C에서 vector field의 line integral을 계산해 보겠습니다. Vector field F의 성분을 PQR이라고 썼기 때문에 vector field의 line integral은 Pdx 더하기 Qdy 더하기 Rdz로 표현할 수 있었죠. 그런데 이때 이 C에서 직접 계산하려면 이 C의 매개화 표현을 계산해야 되거든요. 그럼 일단 C1, 여기가 이제 평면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먼저 매개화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평면에 있는 C1의 매개화가 x는 xt, y는 yt, 그리고 t의 범위가 a부터 b까지라고 하면 이 C의 매개화 표현은 x는 xt, y는 yt까지 똑같고요. C는 이제 z좌표가 있잖아요. z좌표는 g의 x, y이기 때문에 x 대신에 xt, y 대신에 yt를 대입하면 g는 gxt, yt가 되고 t의 범위는 같습니다. 이 식을 이용을 해서 이 line integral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line integral은 이러한 표현으로 t에 대한 적분을 a부터 b까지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부분에서 z는 이변수 함수 g에다가 xt, yt가 있잖아요. 그래서 z는 x와 y에 관한 함수인데 x, y가 다시 t로 이렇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chain rule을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dg dt는 이 라인을 따라가는 partial g partial x에다가 dx dt를 곱해주고 이 라인을 따라가는 partial g partial y에다가 dy dt를 곱하는 식을 대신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도 dx dt가 있고 여기에도 dx dt가 있기 때문에 p 더하기 여기 있는 r을 곱해야 되죠. r 곱하기 partial g partial x dx dt라고 하면 되겠고요. 여기에 dy dt가 있고 dy dt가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q 더하기 r partial g partial y에 dy dt라고 쓰고 뒤에 dt를 써주겠습니다. 그래서 미분이 x, y에 관한 미분만 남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제일 처음에는 이 3차원 곡선 이 C에서 시작을 했는데요. G에 대한 미분은 사라지고 x, y에 대한 미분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 integral 표현은 C1에서의 적분으로 바꾸어 쓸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line integral C1 이렇게 쓰고요. 여기 있는 식 P 더하기 R partial G partial X dx 더하기 Q 더하기 R partial G partial Y dy 이 표현으로 이 dt를 약분하는 것처럼 바꿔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재밌는 것은 처음에 C에서의 integral로 시작했는데 C1에서의 integral로 바꿔 쓸 수 있었어요. 그런데 XY 평면에 있는 이 C1은 simple closed path이기 때문에 그린 정리를 적용할 수 있어요. C1의 내부에 있는 영역을 D라고 쓰면 그린 정리는 일단 이 부분을 X로 편미분하고 이 부분을 Y로 편미분해서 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식을 D에서 double integral 하는 것입니다. 이 부분에서 바로 그린 정리를 썼고요. 이제 첫 번째 경우와 마찬가지로 계산하기 위해서 이 식을 I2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에서 I2를 계산해야 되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P, Q, R 모두 X, Y, Z 3변수 함수인데 G라는 것은 다시 X, Y에 관한 함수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이 P는 X와 Y에 관한 함수인데 X가 두 번 나타나요. 그래서 이제 X에 관한 편미분을 계산할 때 chain rule을 잘 적용해야 될 것 같아요. 그것만 염두에 두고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Q를 X로 편미분하면 Q를 X로 편미분한 게 하나 나타나고 Q를 G로 미분한 다음에 G를 X로 미분한 이 곱한 항이 하나 더 나타나는 것이죠. 그리고 이 R을 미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. 먼저 R을 X로 미분한 항이 하나 나타나고 G를 Y로 편미분한 건 곱해주는 것이죠. 그리고 이제 R을 G로 한 번 더 미분해야 될 것 같아요. R을 G로 미분하고 G를 X로 미분한 항이 하나 더 나오고요. 이걸 한 번 더 써줘야 되죠. G를 Y로 미분한 항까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항을 G로 한 번 더 미분해야 되죠. 그래서 G를 Y로 먼저 미분하고 X로 미분한 항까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뒷부분도 아마 똑같이 항이 5개가 나오겠죠. 먼저 P를 Y로 미분하면 이렇게 두 개의 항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R을 또 미분하면 이렇게 비슷하게 두 개의 항이 나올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뒤의 항을 Y로 미분하면 이 식까지 얻을 수 있었어요. 그러면 일단 이 10개의 항을 좀 간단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이 G라는 함수는 굉장히 좋은 함수이기 때문에 클레어 정리에 의해서 이 식과 이 식은 이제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두 항은 서로 소거되고요. 그리고 지금 이 항과 이 항도 같기 때문에 서로 소거됩니다. 그럼 이제 앞에 6개만 남는데요. 이걸 정리해보면 먼저 앞에 이 두 개의 항이 나오고 두 번째는 G를 X로 편미분한 항을 합쳐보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G를 Y로 편미분한 항 이 두 개를 묶어볼게요. 그래서 I2는 이렇게 되는 것을 얻을 수 있었어요. 그러면 위에서 구했던 I1을 이렇게 복사해 왔는데요. I1과 I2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Q를 X로 편미분한 게 여기 있고요. P를 Y로 편미분한 것도 부호가 마이너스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QGGX는 지금 QGGX는 여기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아까는 우리가 지금 G라고 썼는데 이건 이제 사실 Z라고 바꿔 써도 똑같죠. 그 다음에 R을 Y로 미분하고 G를 X로 미분한 것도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항도 여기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항도 여기에 있어서요. 두 개의 식이 완전히 같다는 것을 우리가 얻을 수 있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다 계산한 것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curl F의 S에서의 surface integral은 I1을 D에서 double integral 한 것과 같고요. 두 번째는 이 vector field의 C에서의 line integral 값은 I2를 D에서 double integral 한 값과 같다고 증명했습니다. 그런데 조금 전에 I1과 I2는 같은 식임을 우리가 증명했기 때문에 오른쪽 이 적분 값은 같습니다. 그래서 두 식이 같음을 증명했습니다. 이로써 스토크스 정리의 조금 간단한 경우의 증명을 마쳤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설명한 것처럼 일반적인 경우의 증명은 좀 어렵지만 그래프로 이루어진 곡면에 대해서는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었는데요.
이 증명이 굉장히 매력적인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이 13장에서 배웠던 거의 모든 적분 그리고 거의 모든 공식이 여기에 한 번씩 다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린 내용을 보지 않고 한번 직접 손으로 써볼 수 있으면 지금까지 13.8까지 배웠던 모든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로써 13.8의 두 번째 파트 스토크스 정리의 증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